저희 집프로 타주에서도 많이 또 시청하시잖아요.
그렇죠.
네. 저희만의 생각인가요?
많이들 보세요. 특히 캘리포니아 쪽에서도 많이 보시고, 그래서 오늘은 자녀를 키우기 좋은 동네, 그러니까 조지아주에서 자녀를 키우기 좋은 동네 top five.
그죠? 네.
너무너무 관심들이 많으실 것 같은 컨텐츠라서 <laughs> 준비해봤습니다.
그렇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공식적으로 이렇게 발표가 된 건 아니지만 저희의 또 이렇게 경험 그리고 또 주변에 이제 뭐 피드백들을 통과해서 한
음,
음.
거니까 또 재미삼아서 이렇게 좀 보시고 참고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이게 왜 이 동네가 왜 뭐 top에 들어갔니 안 들어갔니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그쵸. 뭐 이게 백 퍼센트는 아니고 저희가 근데 나름 선정 기준을 좀 정해서 준비를 해봤어요. 일단 첫 번째는 무조건 학군이죠.
음.
자녀를 키워야 되니까 일단 학교가 좋아야 되고, 학교를 선정하는 기준도 스쿨 랭킹, 졸업률, 그 다음에 에스에이티 점수까지 조금 따져봤어요. 그리고 당연히 한인분들이 자녀를 키우기 좋은 기준이니까 또 한인 커뮤니티, 뭐 학원이라던가 뭐 병원, 학교 외의 그런 시설들도 좀 잘 돼 있는 것도 따졌고, 또 무엇보다 중요한 치안, 안전한 곳, 범죄율이 낮은 곳 그런 것도 따졌고, 그 외에 뭐 생활 인프라, 공원 뭐 이런 거 기타 등등 뭐 환경 이런 것도 좀 감안을 해서 추린 거니까 아마 조지아주에 사시는 분들도 동의하실 것 같아요.
네.
어, 이거 top five 맞다 이렇게. 네.
또 솔직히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정말 시-, 심오하게 준비한 것 같지만 뭐 그렇지는 <laughs> 뭐 굉장히 뭐 장엄하게 말씀을 하셨는데 어찌됐든 저희 주관적인 의견도 들어간 거고 또 객관적인 뭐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한 거니까 한번 그러면은 가장 먼저 top으로 들어가는 네, 일 위 어디가 있을까요?
여러 장 준비했는데. <laughs> 네. 네. 음. 네. 일 위. 음. 당연히 좀 잔스크릭. 예.
잔스크릭.
집 가격은 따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laughs> 일단 좋은 동네만 따졌지, 물론 잔스크릭이 비싼 동네이긴 하지만 뭐 이, 이 모든 것들을 따져봤을 때 일 순위가 사실상 잔스크릭이었어요.
음.
그래서 위치가 이제 아틀란타의 북서부 쪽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또 우리 론형께서 잔스크릭 거주를 하시잖아요, 실제로.
음.
좀 살면서 느끼는
네, 저는 이십팔 년 된 것 같아요, 이제.
잔스크릭에서만요?
네, 잔스크릭에서만.
오.
제가 처음에 구십팔 년도에 이사를 갈 때만 해도 한인분들 숫자가 그렇게 많지 않았고, 개발도 좀 많이 덜 됐었고, 길도 좀 불편했고. 그러니까 원래는 잔스크릭 전에는 시티 이름이 알파레타였었고, 제가 살던 첫 번째 동네도 노스뷰 하이 스쿨 쪽에 들어가 있었는데 인구가 많이 몰리고 집중되다 보니까 이 디스트릭트를 나누더라고요.
음.
그렇죠. 조금 거리가 떨어진 곳은 다른 학교로 보내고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하던데, 이천오 년도에 잔스크릭 시티로 독립한다고 막 하길래 그냥 그런가 보다 생각을 했지, 이게 나중에 집값이 이렇게 바뀌고 뭐 할 거라는 생각은 안 했는데, 나름대로 그쪽 상권도 많이 발달이 된 것 같고, 뭐 학원도 많고 마트도 있고, 예.
그렇죠. 학원이 많다라는 거는 아무래도 좀 학구열이 좀 높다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저희가.
그런 것 같죠.
잔스크릭이 말씀하신 대로 노스뷰 하이스쿨이 원래 명문으로 있었는데 잔스크릭 시티로 분리되면서 이천팔 년에 잔스크릭 하이스쿨이 이제 개교를 했어요. 그리고 잔스크릭 하이스쿨도 지금 노스뷰 하이스쿨 못지않게 뭐 school ranking이나 에스에이티 점수나 뭐 교사 대비 학생 수 이런 게 아주 뭐 훌륭하더라고요. 네.
잔스크릭의 한 가지 단점을 뽑자면 집값이 대체적으로 좀 높습니다.
비싸죠. 네.
네, 비싼 집들이 많기 때문에 또, 네.
그렇죠. 그것도 단점이고, 어디 먹으러 갈 만한 마땅한 집이 별로 없다라는 거.
그렇죠. 근데 그렇다 또 한인타운이랑 또 멀지도 않은 것 같아요.
음.
보통 한 길 안 막히면 한 십오 분 정도 보, 보시면 되겠네요.
음, 둘루스 기준으로.
예, 예, 둘루스 기준으로.
또 요새 스와니 쪽에도 또 한국 식당들이 좀 생겨나기 시작해서 잔스크릭 사시는 분이 둘루스로도 오시고 스와니로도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둘루스가 좀 더 가깝죠.
네.
그렇죠.
아무래도. 예.
음.
자녀를 키우기 좋은 동네. 첫 번째가 이제 잔스크릭이었고, 두 번째 어디가 있을까요?
한현 씨가 사시는 스와니죠.
스와니.
네.
이렇게 호구조사 다 들어오겠네요. 이렇게 다 언급을 해주시는데 친절히.
음, 네네. <laughs> 다, 다, 다 공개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네, 제가 거주하는 스와니. 스와니가 참 재미있는 게 카운티가 또 기넷 카운티에 들어가지만 또 일부는 포사이스 카운티 들어가가지고 학군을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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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지자면은 두 곳 다 학군이 굉장히 센 편에 속하죠.
맞아요. 맞아요. 쟁쟁하죠. 그러니까 포사이스 카운티에 램버트 하이스쿨이 있고 제가 살고 있는 귀넷 카운티에는 또 노스 귀넷.
그렇죠.
네.
노스기넷도 평균 뭐 구 점 이상, 네, 구 점 오 이상이기 때문에 저는 또 스와니가 늘 뭐 미국 주류에서도 살기 좋은 도시 십 위 안에 늘 항상 꼽히는 도시이기 때문에 스와니 하면 조금 안정적이고 한국 분들이 많이 거주하시고 또 한인타운도 접근성도 굉장히 좋고 가장 장점이라고 저는 보는 게 또 팔십오 번 하이웨이 접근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공항을 왔다 갔다 하시는 분.
구 점 오. 네, 네. 음. 음.
음.
하이웨이 접근성은 특히 팔십오 번 접근성은 어찌 보면 잔스크릭보다 좀 더 유리한 위치에 있다고 볼 수도 있죠.
그렇죠. 네. 또 잔스크릭도 한국 분들이 많이 거주시다 보니까 제이의 또 한인타운이 형성되는 분위기가 아닌가 이런 좀 그렇게 느끼는데 막 이 호점, 삼 호점 많이들 오픈하시잖아요. 스와니 쪽에.
네. 또 우리 한현 씨가 살고 계시는 포사이스 카운티의 스와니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램버트 하이스쿨이 있는데 이 하이 스쿨이 실제로 그 학생 수가 삼천이백 명이나 돼요. 그러니까 잔스크릭 하이스쿨의 거의 일 점 오 배?
와우.
보다도 왜 이렇게 사람들이, 학생들이 많지? 라고 했는데 좀 더 조사를 해보니까 에스에이티 점수랑 뭐 졸업률 모든 면에서 어, 엄청난 학교더라고요. 어, 예, 이 근방의 학교 중에서 에스에이티 평균 점수가 제일 높아요.
그렇죠. 가끔 이게 어느 연도에 조사된 거를 보면 램버트 High School이 조지아 내 이백사십삼 개 정도의 하-, 공립학교가 있는데 보통 한 네 번째, 다섯 번째 늘
네. 음.
음.
꼽혔던 것 같아요. 그만큼 뭐 학구열이 또 높고 우수한 학교들이 많다라고 이제 볼 수가
네. 네.
그 램볼트가 들어가 있는 포사이스 카운티가 이제 senior tax discount도 소득에 상관없이 나이만 넘으면 다 해주는 것도 큰
있는데,
오, 그럼요.
인구가 몰리는 거에 영향이 있는 것
네, 네.
네,
같더라고요, 보면.
맞아요.
아까 언급드린 대로 이 스와니 안에서도 귀넷 카운티냐 또 포사이스 카운티에 따라서 또 재산세도 조금 차이가 있으니까
음,
음.
어, 이렇게 자녀도 키우기 좋고 살기 좋은 동네가 아닌가 이렇게 호구 조사를 잘 해주셨는데 <laughs> 저, 예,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스와니 이쪽에 여러 도시를 뭐 이렇게 거주를 했는데 스와니 참 만족스러운 지역인 것 같아요.
음. 네. 음. 또 세 번째는 저희가 둘루스를 뺄 수가 없죠.
그렇죠.
네, 둘루스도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학군이 뭐 안 좋다 이렇게 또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둘루스가 잔스크릭이나 스와니에 비해서 그 school 랭킹 점수가 살짝 뭐 영 점 오 점 정도 뭐 낮은 거는 사실이에요.
어, 비하하신 건가요? 둘루스 High School 비하는 <laughs> 아니시죠?
어, 비한 게 어, 둘루스 High School도 전, 저는 솔직히 이거 조사하면서 몰랐거든요.
네.
팔 점 오나 돼요.
그렇죠. 높은 편입니다.
저 둘, 저도 오해했어요. 둘루스 High School이 저는 별로 랭킹이 안 높은 줄 알았어요.
음.
근데 의외로 너무 높고, 또 여기 유명한 피치트리 리지 High School 있잖아요.
음.
네. 그리고 아이를 키우는 게 백 퍼센트 학교, 학군만 따질 게 아니라 생활 환경이나 학원이라던가 또 어머니들이 라이드, 라이드 하실 때 또 가깝고 이런 것도 다 따져야 되니까 둘루스만한 데도 없긴 없어요.
그렇죠.
네.
이 둘루스 하면은 저희가 가장 먼저 생각하는 지역이 여기 팔십오 번 기준으로 exit 백사 번. 백사 번이지만 지도를 보시면 좀 백구 번까지도 둘루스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시마트도 있고 뭐 백사 번 이쪽에는 또 대형 H마트, 뭐 시온마켓, 메가마트 이렇게 많이 몰려 있기 때문에 한인타운의 접근성이 가장 좋은 지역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근데 zip code가 두 개로 나뉘지 않나요?
구육, 구칠.
삼공공구육하고 구칠하고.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시는 건 삼공공구칠 지역을 말씀하시는
음,
그렇죠.
거죠?
맞아요.
그러니까 한국 분들이 많이 거주하시는 지역 중에 한 곳이기도 한데 굉장히 광범위한 것 같아요, 지역 자체가.
음,
그래서 둘루스라고 하면은 저희가 딱 한인타운만 생각할 게 아니라 그 위에까지도 더 북쪽까지도 생각하고 이곳의 학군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피치트리 리지 High School.
음.
네, 좋습니다.
또 손님분들 중에 어, 너무 school 로, 그 랭킹이 높고 너무 학구열이 되는 데는 좀 부담스럽다. 나는 우리 자녀들이 조금 편안하게 그냥 재밌게 학교 생활하는 그런 데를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도 저는 의외로 좀 계셨어요.
음,
네.
음.
말씀하신 것처럼 절대 뭐 낮은 학군이 아닙니다.
그러니까요. 음.
네, 팔 점 이상인 high school이기 때문에 뭐 또 학군이 아까 굉장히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이게 다 전부를 나타내는 게 아니고 또 학교마다 자녀에 맞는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뭐 저는 둘루스도 굉장히 좋아하고 좀 친숙하고 한국 분들이 뭐 선호하시는 이유가 다 있다라고 보거든요.
음. 맞아요. 음.
네.
드디어 네 번째는 뷰포드. 요새 뜨고 있죠.
음.
많이 뜨고 있는 지역 뷰포드입니다.
그렇죠. 뷰포드가 어떻게 보면은 예전에 그 팔십오 번 exit으로 백십오 번 그 다음에 이제 백이십 번. 그래서 이 중간에 엑싯이 없기 때문에 좀 교통이 굉장히 혼잡스럽고 거기 또 몰 오브 조지아 주변에 굉장히 큰 몰이 있기 때문에 항상 트래픽이 많았는데 역시나 인구가 많이 몰리다 보니까 뭐 학군도 새로운 학교도 또 생기고 뭐 세킨저 High School 그리고 이 주변에 뭐 집값도 굉장히 실제로 많이 올랐습니다.
음. 뷰포드 두 군데로 나눠지지 않나요? 삼공오일팔, 오일구
오일구.
구.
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신 것처럼 중간에 엑싯이 하나 뻥 뚫렸잖아요.
네.
음.
저는 살짝 이렇게 뚫리기에는 좀 길이 계속 막히니까 좀 뻥 뚫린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만큼 인구가 굉장히 많이 어, 집중돼서 증가된 지역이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뻥 하고 뚫렸나요? <laughs> 네. 뻥 뚫. 네. 그 뷰포드 High School이 실제로 정말 인기가 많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한인분들뿐만 아니라 뷰포드 High School에 저희가 뭐 그 렌트 집 이렇게 listing 올려놓으면 정말 문의 전화가 많이 빗발쳐요.
음.
예, 서로 서로 렌트 하겠다고.
음.
그래서 학교 자체가 워낙에 명문 high school이라서 그렇고, 아까 한현 씨가 잠깐 언급하셨는데 여기 이제 세킨저 High School이 새로 생겼어요.
네.
인구가 늘다 보니 high school도 새로 생겼는데 이천이십이 년에 개교를 했고 에이아이 인공지능 테마 학교래요. 세킨저 High School이.
음.
그래서 이 학교도 상당히 지금 기대되는 school로. 예.
에이아이 인공지능 학교라는 건 또 뭔가요? 뭐 선생님들이 다 에이아이인 건가요? 뭐 로봇인가요, 다?
어, 이런 뭐 에이아이, machine learning, 뭐 data science 중심의 커리큘럼이 실제 이, 이, 많이 있다고 하네요.
네. 음.
뭐 고급 과학 기술, 뭐 이런 리더십 이런 쪽으로 좀 특화해서 이렇게 하는 high school인 것 같아요.
이런 관련 클래스가 많고. 그렇죠.
네,
네, 이 뷰포드 High School 이 지역 같은 경우는 단점 아닌 단점이 좀 old house가 좀 많아요. 그리고 또 이 학교는 초, 중, 고등학교가 다 뷰포드 학교이기 때문에 굉장히 boundary가 굉장히 좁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뭐 매물도 굉장히 없고 또 있어도 굉장히 뭐 생각보다 오래된 집인데 왜 이렇게 높게 나와라고 이렇게 느끼는 매물들도 많고 저는 장단점이 동시에 공존하는 지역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만큼 또 인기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직도 그 집이 더 들어갈 만한 여력의 땅들이 많이 있는 건가요?
세킨저 High School 쪽에는 아직 예, 새
그렇죠.
음.
집들이 꽤, 꽤 있죠. 거의 새 집들 위주로 많이 있어요.
네. 수율 씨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뷰포드 High School 같은 경우는 뭐 인종을 다 떠나서 너무 인기가 많고 이 여기가 공립학교지만 어떻게 보면 이 city에서 운영을 하는 좀 사립적인 시스템이 돼 있는 학교이기 때문에 근데 여기가 굉장히 뭐 굉장히 좁아요. 이 학군에 속하는 지역이. 그러다 보니까 어, 새 집이 더 들어갈 뭐 이런 뭐 여력은 없는 것 같고, 그렇죠.
네, 땅이 없죠.
그래서 보면 그 뷰포드 시티의 tax가 딴 지역에 보다는 조금 더 높게 나오는 걸로 보이던데.
네, city tax가 따로 있는 지역이죠. 학군에 이렇게 많이 투자가 되는 지역이다 보니까 자녀를 키우기는 좀 좋지 않나.
네.
네.
솔직히 이 리서치를 해보면 뭐 지금 말씀드린 모든 학교들이 school ranking 팔 점이 넘기 때문에 뭐 어느 학교가 더 좋다 나쁘다 하는 것보다는 뭐 자녀의 어떤 성향이나 특성에 따라서 맞는 학교로 보내시는 게 네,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학교마다 또, 또 예체능 쪽에, 네.
음. 특화도 있고 뭐 이렇게 뭐 에이아이 특화도 <laughs> 있고 음, 자녀분에 맞게끔 이렇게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요즘 에이아이, 에이아이 하는데 이 에이아이가 정말 무서운 것 같아요, 에이아이가. 저희 때만 해도 없었잖아요. 저희 때라고 해서 죄송합니다.
저희 때는 뭐 이메일도 없었어요.
저, 저, <laughs>
<laughs>
팩시밀리 세대 아니었나요? 팩시밀리.
아, 정말 오랜만에.
팩스도 아닌 팩시밀리.
그렇죠.
시밀리보다는 네,
<laughs> 타자.
네.
타자를 쳐서.
<laughs>
피난 다니시고 그러셨잖아요. <laughs> 마지막으로 또 저희가 조사한 지역 중에 한 곳이 또 마리에타를 빼놓고 지나갈 수가 없잖아요.
한윤 씨 사셨죠, 마리에타에?
아, 호구조사 이렇게 쏙쏙 들어오네요.
네. 네. <laughs> 마리에타 살다 지금 수완이 사십니다.
<laughs> 네. 네, 저는 고등학교를 또 그쪽에서 뭐 우연찮게 또 졸업을 했는데, 그러니까 캅 카운티가 동서남북으로 돼 있는데, 뭐 East Cobb, West Cobb, South Cobb, North Cobb 이렇게 나눠 있는데, East Cobb 쪽에 유난히 좀 학군이 센 학교들이, 공립학교들이 많이 모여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한인타운에서 사십 분 거리, 한 이십 마일 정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접근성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지만 그만큼 또 한인 분들에게는 나름 인기가 있는 지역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돼요.
음. 음.
그렇죠. 제가 융자를 처음 시작했을 때 여기 조지아에서도 마리에타의 집값은 그때 여기 잔스크릭 집값 높은 거보다 더 비싸다고 할 정도였었으니까.
음.
그렇죠.
그런데도 뭐 십수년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도 집값들이 그렇게 높은 가격을 유지하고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걸 보면 확실히 집, 주택 결정하는 거에 있어서 이 학군이 끼치는 영향이 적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는 또 old town인데도 불구하고 집들이 굉장히 오래됐는데도 불구하고 평균 가격대가 뭐 칠십만 대가 넘으니까
음, 맞아요.
그렇죠.
이쪽 뭐 기네 카운티나 아니면 풀튼 카운티에 거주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좀 오래됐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것 같아요, 집들이.
음.
근데 여기 학군 안에는 뭐 포프 하이 스쿨이라든지 좀 저희가한테 잘 알려진 월튼 High School, 레시더 High School, 뭐 명문 high school들이 공립학교들이 많이 모여있는 지역이 East Cobb 안에서도 마리에타라는 지역.
음.
음.
그 상대적으로 그쪽은 Asian 학생들 비율이 조금 적은 편인가요?
어, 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굉장히 뭐 얼마 안 됐잖아요, 제가.
음, 어, 그렇죠.
또 한 오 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laughs> 그때만 해도 뭐 스쿨, <laughs> 저 스쿨 버스 한 대 뭐 꽉 찰 정도로 아침에 등교할 적에 한 동네에서 픽업하는 아시안 비율이 굉장히 높았는데 지금은 더
검정고시 아니었어요? <laughs> 음,
아,
어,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높았어요. 더 높아요?
네. 그래서 왜냐하면 월튼 High School이 많이 워낙 많이 알려지다 보니까 아, 굉장히 많습니다.
어. 어, 저는 많지 않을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
음,
네, 그래서 타주나 아니면은 뭐 한국에서 이렇게 리서치하면은 월튼 High School이 꼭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러셨구나. 은근히 명문고 하면서 자꾸 어필하시네요.
음, 그렇죠.
<laughs> 네.
어, 좀 티 났죠? <laughs> 졸업했습니다. 네.
네. <laughs>
그게 zip code별로 보면 어떻게 되나요? 삼공공육오, 육팔, 육칠, 아,
육팔, 예, 육칠. 네, 이쪽이 이스트 Cobb라고
이스트캅.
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도 저희가 오늘 언급을 안 한 지역 중에서도 굉장히 뭐 많잖아요. 네.
네. 그래서 번외로 한 군데만 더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그 피치트리 코너스로 많이 알려져 있는 놀크로스 지역이 의외로 그 귀넷 카운티 number one 사립학교가 여기에 있어요. 뭐 아시는 분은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웨슬리안 스쿨이라고, 또 사립학교 보내시는 분들은 여기를 어떻게 해서든지 보내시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귀넷 카운티 사립 중에 일 위.
그렇죠.
그리고 또 로렌스빌 쪽에 네, 과학고가 있죠.
과학고가 있죠? 네,
네.
음,
과기고가 있고, 이 사립학교 제가 듣기로는 웨슬리안 스쿨도 또 추천제이기 때문에 돈 있다고 다 들어가는 학교가 아니더라고요.
들어가는 것 자체가 상당히 힘들더라고요.
네.
네, 노력을 많이 뭐 build up을 해서 겨우겨우 보내더라고요.
그만큼 학구열이 또 높은 지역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음. 그러면 조지아주에서 이제 자녀를 키우기에 좋은 동네 top five 오늘 저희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고요. 어, 더 궁금하시거나 좀 더 상세하게 알고 싶은 거 있으시면 뭐 댓글이든 이메일이든 편하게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해 드릴게요. 네.
저희라니 다.
한현 씨가 답변할 겁니다. 네. <laughs>
또 재밌는 영상 또 준비되는 대로 또 곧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